안녕하세요, 조이트론입니다. 오늘은 MX플렉스 듀오에서 한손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터치랑 버튼 동시 조작이 지금 슈팅 플러스에서 개선되기 전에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옥토퍼스 앱을 활용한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처음에는 MX플렉스듀오 전원을 켜주고요. ON 버튼을 눌러서 제품을 켜주고 홈이랑 Select 버튼을 눌러서 HID 모드로 접속해줍니다. 블루투스에 들어가셔서 MX플렉스 듀오를 연결을 해주고요. 연결되셨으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옥토퍼스를 검색해주세요. 옥토퍼스를 검색하시면 이러한 앱이 무료로 배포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다운받아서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한 가지 미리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개발자 옵션을 해제해 주시는 겁니다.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맨 밑으로 들어오면은 개발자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개발자 옵션이 없는 분들은 휴대전화 정보에서 소프트웨어 정보, 그 다음에 빌드 번호를 여러 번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은 개발자 모드 옵션이 켜지게 됩니다. 이제 한 번만 설정하면 되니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원하는 게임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콜오브듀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구글 플레이 아이디로 로그인하게 되는 경우는 1,900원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무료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콜오브듀티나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에서 게스트 모드나 페이스북에서 로그인한 아이디로 사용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콜오브듀티를 실행해 주시면은 이제 단점으로는 광고가 한 번씩 이렇게 뜹니다. 한손 모드로 하기 위해 제품을 분리해 주겠습니다. 한손 액세서리가 장착된 모습에서요. 게임 플레이 화면을 잘 보시면 이렇게 문어 대가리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각 스틱이나 손잡이 레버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한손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버튼을 주로 이런 식으로 만들고 RT 버튼으로 이런 식으로 공격 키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 설정을 해주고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조작 동시에 가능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손 모드가 원활해지죠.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에서도 한손 모드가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옥토퍼스 앱은 저희 조이트론에서 제작한 어플이 아니어서 슈팅 플러스가 개선되기 전에 완벽히 보증을 해드릴 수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MX플렉스 듀오에서 한손 모드 동시 입력, 터치랑 동시 입력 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